여기 앉아. 여기 서 있.
아니 그래서 뭐 무슨 곡 연락 왔어?
아직 안 왔어.
아니면 그분도 뭐 유튜브 찾아봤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겠지. 무슨 일이야?
그냥 노트에다가 조용히 저의 살아온 인생을 적다가 보니까 이어서 들으실 곡은
양청도드리라는 곡과 를 제가 이무진님의 버전으로 한번 편곡을 해보았습니다.
저기 온다.
이게?
저 뒤에 너 뒤에 오른쪽 뒤에 피아노 등에 메고 오고 있어.
때문에 너무 좁지 않을
아니 저 위로 올리시면 될 것 같은데.
건반 위에 올려도 괜찮아.
아니 가까워가지고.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15분? 네, 20분 안 걸리던데요?
네.
감사합니다.
껌 먹어야겠다.
졸음껌 이거 무서운 거야.
코 뚫리는 거잖아.
하나만 먹어봐. 드실래요, 껌?
아. <laughs> 코가 뚫린다, 코가 뚫려. <laughs> 아니 8시밖에 안 됐는데? <laughs> 일찍 일어났네.
가야 돼. 그러다가 이렇게 잘해놨다는
그러게.
좋다.
카메라요.
또 카메라요.
우와.
구경시키기.
사신 거예요?
네.
그럼 누가 줬겠네.
주웠어요.
주웠겠네. 당연히 산 거지.
지금 나와요? 저희? 오늘 풀타임 형만 하네요.
나 3시간이야 오늘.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으면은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증거 사진.
까먹기 전에.
증거 사진으로. 자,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주차 단속이 나오셨네.
아, 너는 안
1시간 늦게 하잖아.
어. 1시 20분? 그럼 아직 1시간 남았네.
아, 옛날에.
아, 옛날에.
완전 진짜 8, 90년대 때 그랬대요.
일부러요?
그때 뭐
너가 오늘 굉장히 힘들겠는데.
막 눈이 아득해지네.
벌써 공연 하나 뛰어서 지금.
오늘 빡세실 텐데.
형 근데 부산 해금이 너무 멋있는데.
그지?
네. 아니 루프 쌓을 때 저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라이브 본 적이 없었고 한 번도. 영상으로 봤지.
딱 그때 해금이 앞에 루프 쌓을 때 규현이 형 캐리 받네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드럼 들어오는 순간 아, 드럼도 멋있다.
싹 다 메인 소리 그대로 나오는 건데 이제 여기 홀이
잡음 없애고 그냥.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귀로 바로 때리면 요거는 홀의 영향을 받아서
체력이 걱정이네.
멋있는데?
그래요? 처음 봤어요?
오늘 장난 아니야.
그래?
얘가 성규가 윤진쌤 연주하는 거 처음 보니까.
아, 그래? 맨날 스텝 하는 거만 봤구나.
이런 사람 몰랐다. <laughs> 갑자기 다른 격이 달라진다고.
진짜 멋있더라.
좀 동떨어진 느낌이 살짝.
갑자기 다른 세상 사람으로 보였대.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유, 너무 아주 수준 높으신 관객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laughs> 아, 정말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인사는 다 끝나고 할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공연 즐거우셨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곡, 비가 오는데, <laughs> 네, 고현주님께 박수 한 번 더. <laughs> 네. <laughs> 네, 저희
이걸 360도로 타임랩스 찍으면은 되게 멋있어요. 제가 보고 싶은 데를 혼자에서 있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 쉬고 계세요. 그래서 그냥 뭐가 들어가는지만 보여주려고. 쌈장. 이 쌈장을 넣어야 맛있어. 맛있겠다. 이게 파토 날 일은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파토.